안녕하세요. 여기는 Minister of Games 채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작동하는 PLS Donate 게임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코드를 교환하면 무료 기프트빅스, giftbux 또는 무료 스탠드, stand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코드를 교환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단계 일. Roblox에서 PLS Donate 게임을 시작합니다. 단계 이. 화면 왼쪽에 있는 Redeem 버튼을 클릭합니다. 단계 삼. 코드를 텍스트 상자에 입력하고 Redeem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코드입니다. 첫 번째 코드를 입력하기 전에 꼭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코드, 햄, 보상, 오십 giftbux. 코드 픽셀, 보상, 무료 픽셀 스탠드. 코드 라잘빔, 보상, 무료 레이저 빔, 스탠드. 코드, 이글 밑줄 십오, 보상, 십오 giftbux. 코드 커톤, 보상, 오십 giftbux. 코드 십오 라이큐에이티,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코드 올릭스 십오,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코드 플즈더네이트 투, 보상, 이십 giftbux. 코드 플즈더네이트 뉴스 십오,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코드 피피와이티에이치 공 엔 십오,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코드 에크로 십오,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코드 데스카턴 캔디 십오, 보상, giftbux 열다섯 개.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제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시고 새로운 비디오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알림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